오늘은 예레미야 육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일 절부터 칠 장, 칠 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특별히 남왕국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는 징계의 내용이 쭉 언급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 어떤 내용이냐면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성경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실 때 보면 그 징계의 채찍이 북쪽에서부터 온다고 하는 표현이 참 많습니다. 이제 그런 표현을 쓰는 이유는 그 지정학적인 위치 때문에 이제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제 가나안 땅을 지도로 보면 어, 서쪽은 지중해가 넓게 펴져 있죠. 지중해가 펼쳐 있고 동쪽은 그 아라비아 반도의 사막 지역이 굉장히 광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이 아라비아 반도를 이렇게 큰 대규모 군사를 몰고서는 이렇게 이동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바벨론이나 아수르 같은 나라들, 그러니까 아라비아 반도 어, 더 동쪽에 있는 나라들이잖아요. 그런 나라들이 이 가나안 지역이나 또는 애굽 지역으로 이제 전쟁을 하러 가게 되어지면 항상 그 경로가 어떻게 되냐면 저기 북쪽으로 올라가서 올라가 가지고는 다시 남쪽으로 이동하는 형태가 되지 않으면 전쟁이 불가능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수르도 그렇고 바벨론도 그렇고 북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남쪽으로 내려오는 방식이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의 징계 채찍은 북방에서부터 북쪽에서 내려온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북방에서 온 나라, 그러니까는 예레미야 시대는 이제 바벨론이 될 텐데요. 북방에서 온 나라가 남왕국 유다를 어떻게 하나님의 징계 채찍이 돼가지고 징계할 것인지를 잘 보여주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구 절을 다시 읽어드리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북방에서 오는 바로 바벨론 민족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제국을 통해 가지고 남왕국 유다를 갖다가 징계하시겠다고 하는 거죠. 근데 그들이 와가지고 어떤 일을 하느냐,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워가지고 어떻게 하겠다고 하는 것이냐 하면 그들을 다 포로로 잡아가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에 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현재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누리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주인이 바뀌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들이 이젠 더 이상 주인의 노릇을 하는 것이 아니라 노예의 신분, 종의 신분으로 떨어져 가지고 어, 망하는 삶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가 이렇게 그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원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귀담아 듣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하는 말씀들을 굉장히 기분 나빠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남왕국 유다 백성들뿐만 아니라 국가 지도자들, 뭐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조차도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굉장히 나빠했고 거부를 많이 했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전하는 말씀의 두루마리를 갖다 불에 다 태워버리기도 하고, 예레미야를 갖다가 우물 진흙탕 속에다가 가두기도 하고, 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어떤 심판의 징조들, 상징들을 다 부숴버리고 불태워버리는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전하는 모든 말씀, 하나님 말씀들을 그냥 듣고 기분 나빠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얘기를 듣고 분노를 했던 사람들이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서 그런 상황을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죠. 십 절에 보시면 내가 누구에게 말하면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자신들을 향한 욕으로 받아들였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남왕 유다 백성들이 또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소리에는 귀를 기울였어요. 당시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전하는 거짓 평화의 메시지는 듣고 그 소리를 듣고선 거기에 안주했던 사람들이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그 내용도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그 상태를 묘사하죠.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거짓 선지자들은 계속해서 아무 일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징계하지는 않을 겁니다. 평화가 올 것입니다. 이러면서 계속해서 거짓 말씀을 선포했는데 그 얘기는 굉장히 귀담아 들었다고 하는 거예요. 로마 제국을 건설한 실질적인 이제 건설한 한 장군으로 우리가 줄리어스 시저라고 하는 사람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데 줄리어스 시저라는 사람이 그 역사적으로 보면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군사적으로도 그랬뿐만 아니라 어떤 그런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어떤 사상적으로 굉장히 탁월한 인물이었는데요. 그분이 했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중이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지만 지도자는 들어야 할 소리를 듣고 봐야 할 것을 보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일반 대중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것만 듣게 돼 있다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늘 마음을 두고 어, 듣기 좋은 소리, 여기만 듣고 싶어 하지만 국가의 지도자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국가의 지도자들은 정말 들어야 될 소리를 듣고 정말 봐야 될 것을 봐야 되는 사람들이 국가 지도자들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남왕국 유다 같은 경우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왕들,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 모두가 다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소리에만 귀를 기울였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짓 선지자들이 선포하는 평화의 메시지, 이것만 듣고 거기에 안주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고, 결국은 그것이 그들이 멸망으로 가는 결정적인 이유가 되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예레미야서를 이렇게 읽으면서 한 가지 우리가 확인할 것은 뭐냐면, 우리도 혹시라도 당시 남왕국 유다 백성들처럼 내가 듣고 싶어하는 소리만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것들을 늘 점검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면서도 그 말씀 가운데 내가 듣고 싶은 소리, 특별히 내 생각, 내 주장, 내가 평소에 얘기하는 것을 잘 합리화시켜주는 그런 소리만 이렇게 눈여겨보고 묵상하고 있지 않은지를 점검을 해야 됩니다. 반면에 말씀을 읽으면서 좀 부담되는 소리, 나의 죄를 드러내고 폭로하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것을 이렇게 요구하는 소리, 이런 것들은 그냥 귀담아 듣지 않고 자꾸 이렇게 멀리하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가 늘 점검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이 되어가지고 우리 심령골수를 쪼개기까지도 하는, 그래서 굉장히 괴로운 말씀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죠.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 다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그렇게 괴로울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고 싶지 않은 것 하라고 하나님께서 계속 푸시하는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하나님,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이 아는 그런 죄들을 저지르는 것들에 대해서 아주 아프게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들여다보게 만드는 말씀들을 우리가 얼마든지 읽고 묵상할 수가 있어요.
그게 사실은 정상입니다. 왜 그러냐면 말씀을 여러 번 드렸지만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어떤 사람들이냐면 목이 곧은 백성들입니다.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 자체가 길가, 돌짝밭, 가시덤불로 뒤덮인 밭과 같은 상태로 태어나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하나님 말씀이 제대로 뿌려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옥토로 만드는 작업들을 하시는데, 그런 밭들이 옥토로 만들어지는 과정이 편한 과정이 아니에요. 안에 있는 가시들 다 제거해야 되지요. 돌짝들 다 제거해야 되죠. 그거 하나하나 제거할 때마다 얼마나 아프고 괴로운지 모릅니다. 그 과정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도 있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하고 책망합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 거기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바르게 잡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책망하지 않으면 바르게 잡혀지는 일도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책망함과 바르게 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행해야 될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만들어 주셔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또 들을 때 나한테 그것이 아픈 말씀이 된다고 하더라도 외면하지 말아야 됩니다. 외면, 아프더라도 파내야 될 것은 파내고 버려야 될 것은 버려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그 말들이 다 듣기 싫어가지고 아프다고 그런 말씀들을 다 거부했어요. 자신들을 향한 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하고 이런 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면서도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일을 계속했습니다. 결국은 그런 삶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멸망의 자리로 인도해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면 마지막 십오 절에 이렇게 확인시켜 주죠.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영원히 멸망의 자리로 인도하지는 않으십니다. 어, 언젠가는 그들을 반드시 하나님 백성으로 구원하고 마세요. 그런데 우리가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그것이 아프다고 해서 자꾸 거부하면 이, 이 땅에 살면서 본인의 삶 자체를 정말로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계속 고집하고 살면.
바꿔야지, 옥토로 바꿔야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강들을 누리면서 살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남왕국 유다 백성들은 끝까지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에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멸망의 자리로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 또 살아가시면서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귀하게 여기고, 설령 그 말씀들이 조금 아픈 말씀이 있어도 늘 귀담아 들으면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답게 선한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그 손길에 우리의 삶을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고백 가운데 또한 하루 하나님 백성다운 삶으로 성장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